누구를 사랑할 줄을 감사할 줄 잘 몰랐었던 내가 이곳에 와서 배우죠. 혼자가 편했던 내게 함께의 기쁨을 알려준 MEC 공동체.
손으로 살짝 끝에 만져줘.
푸른 하늘 정말 흥기 꿈꾸던 뉴질랜드에 내가 올 수 있었죠.
사라, 리나, 우리 바다 가자. 바다.
좋은 선생님들과 소중한 친구들과 공부하며 꿈을 키워요. 하나님의 사랑이 목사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
복음을 전하는 법을 기도할 줄 잘 몰랐었던 내가 이곳에 와서 배우죠. 욕심이 많았던 내게 나눔의 기쁨을 알려준 MEC 공동체. 하나님의 크신 축복 나누신 목사님 통해 우리 행복 누리죠. 전해주신 말씀들 꼭 붙잡으며 하나님 뜻 따라 살게요. 하나님의 사랑이 목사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